안녕하세요, 파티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귀여운 은박풍선들로 장식한 크리스마스 세트를 보여드릴게요. 무거운 물체를 양쪽에 세우고 원하는 간격으로 벌려주세요. 무거운 물체 사이에 풍선을 통과시키며 바람을 빼 크기를 맞춰주세요. 풍선에 공기 주입 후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어 타원형의 풍선 모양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같은 크기의 풍선 두 개를 서로 묶어주세요. 같은 크기로 한 쌍을 더 만들고 총 두 쌍을 크로스시켜 엮이도록 꼬아주세요. 총 일곱 쌍의 풍선 묶음을 만들어줍니다. 여분 풍선 한 개에 물을 넣고 요술 풍선 반을 잘라 주입구를 묶은 후 이십사 센티미터 풍선 묶음 중앙에 놓고 요술 풍선으로 엮어 고정시켜주세요. 엮은 요술 풍선을 이십사 센티미터 사이즈의 풍선 묶음 중심으로 한쪽이 길게 나오도록 빼주세요. 풍선 묶음을 점점 작은 순으로 한 단씩 쌓으며 요술 풍선으로 엮어주세요. 이십사, 이십일, 십팔, 십오 센티미터 순으로 작업한 사 단 기둥 한 개와 같은 방법으로 이십일, 십팔, 십오 센티미터 순으로 엮은 삼 단 기둥 한 개를 만들어주세요. 장식트리 은박풍선 주입구에 요술풍선을 묶어 삼 단 기둥에 엮어 고정시켜주세요. 루돌프 얼굴 은박풍선은 하단 주입구가 없으므로 요술풍선을 테이프로 붙여 고정한 후 사 단 풍선 기둥에 엮어주세요. 손펌프나 빨대를 이용하여 은박풍선에 공기를 주입해주세요. 주입구는 테이프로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아기사슴 은박풍선의 몸통과 다리에 공기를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만 주입해주세요. 다리를 몸통 홈에 끼워주세요. 몸통과 다리에 공기를 백 퍼센트 주입해주세요. 테이프를 이용해 은박풍선 주입구를 뒤쪽으로 붙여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메리크리스마스 알파벳 은박풍선 고리에 끈을 끼워 연결해주세요. 테이프를 이용해 알파벳 은박풍선을 벽면에 장식해주세요.
남은 은박풍선 뒷면에 테이프를 붙여 자유롭게 장식해주세요. 남은 고무풍선은 바닥에 장식해줍니다. 크리스마스 친구들 장식 세트 완성입니다. 파티팡이 준비한 파티 장식 세트로 특별한 파티 보내세요.